Limit t가 0으로 간답니다. X에 관한 식을 t에 관한 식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분자는 그냥 t죠. 2x 빼기 1이 t니까 분자는 그냥 t입니다. 분자는 그냥 t고 x는 가만히 있어 보게 여기 있죠? ln 1 더하기 t 이렇게 바뀝니다. 아까 연구한 바에 따르면 t가 0으로 갈 때 ln은 1차에 근사하는 식이었고 네가 0으로 가는 게 분명하니까 너는 t로 갈 거야 해서 1로 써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차피 보이는 상황이니까 분모 분자를 t로 나눕니다. T로 나누면 t분의 <clears throat> ln 1 더하기 t 분의 1이라고 쓸 수 있고요. T가 0으로 가면 여기 있는 분모가 1로 가는 사실은 지금 알잖아. 수렴할 거니까 1분의 1이 돼서 너는 1이야 라고 확정을 지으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치환을 통해서 뭔가 보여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치환을 통해서 보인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 limit x가 0으로 갑니다. X분의 a의 x승 빼기 1, 너도 이제 하나 내린 겁니다. 얘처럼 ax승이 있는데 증가함수의 예를 들어보면 이게 있는데 내린 겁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렸어요. 0에서의 속도를 보겠다 이런 얘기죠. 너는 lna입니다. 아까 제가 로그는 무겁다 그랬죠? 지수는 이제 그냥 가면 되는데 lna입니다. 보일 거예요. 이 뜻은 뭐냐면 여기 있는 게 0으로 가는 게 분명하다. 분자에 있는 이분께서 근사하는데 1차에 근사합니다. 얘가 lnax로 근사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 또 이제 치환해 증명해 봅시다. 해요. A의 x승 빼기 1을 t로 치환하자. X가 0으로 갑니다. 오, t 0으로 갑니다. X에 관한 식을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치기 할 것이므로 x를 t에 관한 식으로 표시해야지 1 더하기 t 맞고요. X를 구하러 갑니다. A를 1 더하기 7, 1 더하기 t 되게 만들어준 지수 로그 a의 1 더하기 t 이렇게 왔겠죠. X로 가요. Limit x가 0으로 갔습니다. X는 요분 분모죠. 로그 a의 1 더하기 t 분의 분자 이 t로 치환했죠. T 이렇게 됩니다. 아까처럼 그냥 해도 되기는 됩니다. 얘는 x가 0으로 가는 거니까 여기에 있는 요분이 0으로 가심으로 아까 로그는 무겁다 그랬죠? 로그 무겁습니다. 너는 lna분의 1 t로 근사할 거야. 너분의 너를 할 거니까 lna야 라고 보셔도 좋고, 증명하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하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넌 왜 x니? T잖아. 그래. 기분이 안 좋으니까 limit t를 0으로 보냅니다. 분모 분자를 t로 나누세요. 여기는 1이고 t분의 로그 a에 1 더하기 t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이거 계산했죠? 네가 ln a분의 1 이렇게 됐고 너분의 너니까 ln a야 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건 4개 지금 증명했고요. 여기서도 알 수 있는 사실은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어요. X가 0으로 간답니다. Fx도 0으로 간답니다. 첫 번째, 2의 fx승 마이너스 1. 아, 이거 1차로 근사한다. 1차로 근사한다. 너는 fx로 근사해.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a의 fx승 마이너스 1. 아, 너도 1차에 근사해. Fx 그대로 나오긴 그대로 나오는데 앞에 무언가 곱해줘. ln a의 fx 이렇게 근사한다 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뭐 지수함수의 극한, 로그함수의 극한 이제 유도를 했어요. 0분의 0꼴의 극한을 구함에 있어서 그렇게 간다는 소리고, 얘 또한 우리가 0분의 0꼴의 극한을 수투에서 공부를 했듯이 미기식으로 됩니다. 미분, 기울기 분석, 식변형 그걸로 됩니다. 근데 아직 우리가 미분을 모르네. 미분을 몰라서 일단 지금은 극한 쪽으로만 가겠습니다. 오히려 자꾸 미적분 2래. 수투에서 했던 것보다 미적분에서 그렇게 봐야 해결이 잘 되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문제를 풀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지요. 89페이지입니다. 지금 배운 상황을 어떻게 적용을 할 것인가를 천천히 보도록 하죠. 1-1번 limit x가 0으로 갑니다. X제곱분의 ln 1 더하기 2x. 1번부터 또 틀려라 또. <laughs> 1번부터 틀려라. 이거의 값을 구하랍니다. 아, 선생님, 분모가 하나가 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저렇게 쪼개면 되지 않을까요? X제곱분의 저거를 하고 x제곱분의 저거를 하고 좀 이상해서 써야 해. ln이 나오잖니? 1차에 근사하는 식이라고 했잖아. X가 0으로 갔을 때. 그러면 너는 이게 2x에 근사하는 식이고 너는 마이너스 2x에 근사하는 식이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값을 구하라고 했단 말이죠. 가만히 보면 2x에 근사하고 마이너스 2x에 근사한단 말이죠. 두 개를 더하면 빵이잖아요.
여전히 0분의 0꼴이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걸로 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단 식을 좀 바꾼 다음에 놀아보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극한 문제를 풀 때 합차로 되어 있는 게 좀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곱으로 바꾸는 게 편할 때가 좀 있는데 차수가 안 맞으니까 아, 이게 뭔가 아직 여전히 0분의 0꼴이므로 식을 그대로 두지 말고 조금 바꾸란 얘기구나. 그러면 바꾸려면 너랑 너랑 두 개를 곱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1 빼기 4x의 제곱 이렇게 바꿨죠. 로그는 계산이 그렇잖아. 로그는 두 글자 지수인데 지수끼리 더해져 있으면 지수끼리 곱할 거야. 이럴 거니까 이렇게 해야 차수가 맞게 돼요. 됐어요? 이렇게 해야 차수가 맞습니다. X가 0으로 가면 그래, 동그라미 너도 fx 파트죠. 네가 0으로 갈 거야. 0으로 갈 거니까 lnx는 1차에 근사한 식이므로 얘는 그대로 1차로 빠져나갑니다. 4x제곱 마이너스 4x제곱이죠. 1 더하기 fx 그랬잖아. 아까 ln이 있는데 1 더하기 fx를 보자는 거지 1 빼기 fx를 보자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fx가 1 더하기 fx니까 요만큼을 한꺼번에 이제 보셔야죠. 여기는 몇 차에 근사하냐면 2차에 근사하는데 마이너스 4x제곱으로 갈 거야. 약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4야. 그렇게 저술하시면 되겠고 넘어갑니다. 차수를 좀 잘 맞춰서 계산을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1-2번 limit. 수투에서 함수의 극한을 배웠던 것처럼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 삼각함수의 극한, 삼각함수 덧셈 정리 모두 도함수 활용 여기 하려고 배우고 있는 거라서 기본적인 계산이 좀 잘 되셔야 돼요. 또 뭐죠? 분모가 0으로 갑니다. 극한값이 4라고 존재하니까 분자가 0으로 갔었어야 해. 그렇지 않겠니? 분자 일단 0으로 가야 되니 0을 집어넣으러 갑니다. 그럼 루트 b 빼기 2가 0일 거야. 그럼 b는 4겠네요. 이게 4니까 b 대신에 4로 때려놓고, 그 다음 두 번째 limit x가 0으로 갔습니다. 아, 이게 무리식이 나왔습니다. 그냥 해도 되긴 되는데 그냥 한번 해볼까요? 자, 루트 ax 더하기 2, 4 빼기 2가 있고, 일단 이게 무리식이 좀 꼴보기 싫지 않니? 그쵸? 무리식이 꼴보기 싫음으로 뭐 하고 싶어요? 유리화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서 분모에는 루트 ax 더하기 4 더하기 1을 이제 곱했죠. 분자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이제 그럴 거라고. 그러면 분자의 모습이 Ax 더하기 4에서 4를 빼는 거니까 ax밖에 남지 않아. 이렇게. 그러면 곱셈 형태로 지금 다 바꿔놨잖니? 그래놓고 가만히 보는 거야. X가 0으로 갔대. 그러면 너는 2x는 마이너스 1, 1차에 근사하는 식이죠? 너는 x로 근사할 겁니다. 네가 0으로 가고 있잖니? 그러니까 x분의 ax, 그거는 a로 수렴할 테고. 여기까지 됐니? 그럴 테고. 그 다음에 x를 0으로 보내면 요분은 루트 4니까 2가 돼서 2 더하기 2가 되므로 4분의 1, 1로 수렴을 할 거라는 소리고, 그게 4래요. A는 16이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0분의 0꼴인 거 확인하시고, 꼴보기 싫은 인수를 날리는 그 재료가 2의 정의였었고, 그 2의 정의를 갖고 증명을 해봤더니 속도 비교를 하면 됐었었고, 그걸 가지고 꼴보기 싫은 인수를 날리는 거라서 스텝을 좀 잘 밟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된 것 같아요? 오케이? 3번 fn x가 0으로 간답니다. X분의 2의 x승, 2의 2x승, 2의 nx. 이거 이상한 게 있습니다. n개 있어 보입니다. n개가 있다. 빼기 n. 왜 너는 n일까? 이런 거 고민해 보시고, 일 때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10까지 가는데 fn분의 1 구해보세요. 이제 그랬거든요. 이런 느낌이 들어. 네가 n개인데 네가 n이야. 아, 이거 1을 n번 더한 거잖아. 얘를 1을 하나씩 빌려줘. 하나씩. 하나씩 빌려줘. 1 하나씩 빌려줘. 하나씩 빌려주게 되면 이렇게 다 쪼개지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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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됐어. 찢었어. 그래 놓고 너분의 너, 너분의 너, 너분의 너를 하면 될 것 같아. 예를 들어 이러지 않았을까? limit x가 0으로 갔죠? X분의 2의 x승 빼기 1이라는 것은 너 1차로 근사하는 놈이야. 2x승 빼기 1이 네가 x로 근사하는 놈이야. 그러니까 너는 1일 거고, limit x가 0으로 갔어요. X분의 2의 2x승 빼기 1, x가 0으로 가잖니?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fx가 0으로 가는 게 분명하다면 2의 x승은 1차에 근사하는